나 되게 음악하는 것 같아 지금.
둘, 셋. 우와. 죄송해요.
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나온다.
누구신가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동덕여대 이삼학번 고다성 순장입니다.
저 오늘 뭐 하러 모였죠?
오늘 어, 저 잘 모르긴 하겠는데 <laughs> 순장님이 도와달라 해가지고 왔어요.
<laughs> 저 오늘, 오늘 뭐 하러 오셨나요, 오늘?
아, 이제 우리가 이제 메들리 편곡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악보도 볼 줄 모르고 건반도 칠 줄 몰라서 저희 이제 손과 눈이 되어줄 엄청난 분을 모셨습니다. 네.
오늘 뭐 하러 오셨죠?
저는 동욱 순장님 잡돌이 역할입니다.
<laughs> 오케이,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.
아, 오케이, 해봅시다. 나 되게 음악하는 것 같아 지금.
나도 방금 너무 별로, 별로였어가지고 지금 아이.
근데 어차피 이게, 이게, 이 사운드가 최종 아닐 수 있어. 그냥, 그냥 녹음용으로 일단 녹음할 때 써야 되는 거 좀 다른 거라서.
맞아요.
이때 딱 어떻게 들어올 거예요?
그 음원처럼 그냥 이걸 할지 아니면 그냥 흰눈 사이로 그냥 바로.
그때 들어간대요? 따랑 땅 땅 들어간대요?
아, 앞에서부터.
따랑 땅 땅부터 들어보면서 좋겠는데?
좋아요.
따란.
그 음원.
김민수 장님 나이 어떻게 돼요?
저는 몇 살?
좀 있어요? 좀 있으면은 한 공일?
그 정도로 있진 않습니다.
에? 공일이 공일이 그 정도라니.
그 정도라뇨?
공삼?
네.
애기였네. 아.
오 거룩한
간다.
기름, 기름.
간다.
네. 외로워서 헤매던 죄인을 넘으시려.
따봉! 따봉! 근데 이거 세션 재녹음 할 거죠?
아, 아 얘네 무조건 해야 돼. 이게 사운드가 최종 아닐 수 있어.
구주 앞에, 구주 앞에 다 찬양하여라. 경배하라.
굉장히 tricky한.
네.
전원 다 나온 걸로.
네, 전원 다.
오케이, 이 파트.
이거
어, 이거.
지치셨나요?
많이 지쳤어요. 곤고합니다 지금.
지치셨나요?
곤고합니다 지금.
지치셨나요? 아직요? 아직 말 안 해서.
그래서 힘들어요. 자꾸 주변에서 촌장님들이랑 순원이랑 계속 괴롭혀가지고.
예?
지치셨나요?
안 했잖아요 아직.
지금 지치셨나요?
너무 좋습니다.
<laughs>
좋습니다.
왜 나와?
아 미안해요.
큐.
실제로 넘어져야.
그래서 마지막으로 마이크를 뺏으려는 신용에 약간 그걸 탁 회피해서 톡 하고 넘어져요.
아, 그럼 차라리 영화제 갔다가 뺏으러 가다가
네. 자, 거룩한 밤 take one. Take one.
따봉! 거의 일 초 만에.
십삼 미터인데?
아, 삼 미터인데?
안녕하세요.
하나, 둘, 셋. 컷!